지니스는 데스가리안의 오너로 마치 탁구와 같이 거대한 하반신을 지녔다. 앉아있을 때는 평범한 신장처럼 보이나 일어날 경우 간부들의 일 점 오 배나 될 정도로 거대하다. 메바를 만드는 메바 메달이나 메바 메달에 자신의 세포로부터 추출한 에너지를 담은 거대화용 컨티뉴 메달을 만들어낸다. 극단적으로 쾌락을 추구하는 성격이며 인간을 하등생물이라 부르며 온갖 방법으로 자신이 만족할 만한 블러드 게임을 원하고 있다. 자기가 좋으면 그만인 쾌락주의자. 돈 아르마게는 이름의 유래는 아마게돈의 애너그램으로 추정된다. 또한 돈은 귀족 또는 마피아의 두목을 의미하는 단어로 쓰이는데 높은 직책과 악역의 보스, 네이밍에 맞는 위치를 가지고 있다. 전작의 페이크 최종 보스와 옆동네 최종 보스도 비슷한 이름을 사용했다. 계급은 쇼군으로 자크메터의 가로들과 다이칸들을 시켜서 우주를 점령하여 폭정을 일삼고 있다. 그의 정체는 알려진 것이 없으며 가로들도 그의 정체를 모르며 별의 에너지 폴라네지움을 모으는 목적과 이유는 자신만이 알고 있다. 나가레이의 말에 따르면 남십 자자릭의 행성에 근거지를 두고 있다고 한다. 도그라니오 야부는 모티브는 칼, 티라노사우루스로 코의 옆모습을 보면 티라노사우루스의 머리뼈 모양이며 전신의 칼날처럼 날카로운 장식이 돋아나 있다. 사백구십구 세일 때 갱글러의 보스가 되었으며 루팡 컬렉션을 탈환해 여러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 최하위 서열인 전투원들을 제외한 나머지 조직원들에게 나눠준 것을 계기로 조각을 받은 조직원들이 특수한 힘을 얻게 되어 도둑 집단에 불과했던 갱글러가 강력한 범죄 조직이 되었다고 한다. 조직원들을 나의 친구들이라고 부르고 한번 쓰러진 갱글러 개인에게 젊은 야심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준다며 고슈에게 거대화를 허락시키는 등 역대 악의 조직 수령들 중에서는 그나마 온화하고 너그러운 편으로 보인다. 다만 화나면 엄청 무서워진다. 조직의 수장으로서 굉장히 오래 살아온 영향인지 몰라도 재미있는 것을 추구하며 즐기는 면모도 있다. 사용하는 능력이나 무기는 불명이지만 타 간부의 디자인 모티브와 더불어 그들이 사용하는 무장을 볼 때 아마 칼을 사용할 것으로 추정되며 십 화에서 장검 형태의 지팡이를 짚고 등장했다. 십사 화에서 어깨에 톱니 장식이 빠른 속도로 작동하는 것을 보아 온몸을 진짜 무기로 장식하고 있는 듯하다. 에라스는 전투민족 드로이드뿐만 아니라 다름 아닌 류소우족의 창조주격인 존재였다. 그러나 오랜 옛날부터 류소우족은 에라스에게 부여받은 이별을 지켜라 라는 사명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진화, 제멋대로 진화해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며 지구를 상처 입혔다. 이에 실망한 에라스는 또다시 전투민족 드로이든을 탄생시켜 류소우족을 멸망시키려 했으나 그렇게 창조해낸 드로이든마저 자신들의 사명을 잊고 지구를 정복하려 들며 류소우족과 격돌, 지구를 또다시 상처 입힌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피조물들이 두 번이나 사명을 어기고 제멋대로 행동하며 지구를 상처 입히는 꼴을 보다 못해 지구를 재창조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된 것이다. 사십오, 사십육과 두 차례에 걸쳐서 야바소드를 조종해 류소우족 드로이드를 가리지 않고 공격한 것도 바로 그때시 반영된 행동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죽은 줄만 알았던 와이질이 재등장해 프리셔스를 설득하며 어떻게든 두 종족 간의 싸움을 말리려 하고, 이에 설득된 프리셔스가 와이질의 손을 잡으려는 순간 광선을 발사해 프리셔스를 살해하고 이어 그 시체를 걷어들여 자신의 육체로 만들며 진정한 모습을 드러낸다. 요돈 황제는 희망과 반짝임을 빼앗으려는 악의 제국인 어둠의 제국 요돈헤임을 다스리는 황제. 요돈 황제의 힘이 강해질수록 요돈군의 힘도 강해진다고 한다. 최종화에서 드러난 정체는 요돈헤임의 웅덩이에서 탄생한 뱀의 화신. 과거의 상에서 요돈헤임의 거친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고생하던 중 하늘의 계시를 받았다는 이유로 오염 사면의 힘으로 베차트들을 쓰러뜨리고 진흙을 먹어 거대화하여 황제의 자리에 올랐으며 어느 순간 황제의 의식 속에서 사돈과 요돈나가 태어났다. 요돈 황제 본인은 샤돈과 요돈나가 탄생한 것이 자신이 은연중 동료를 원했다는 감정에서 태어난 존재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자신의 나약함의 상징이라 생각해 두 분신을 혐오했다. 보코와우스는 키카 이토피아 왕조 토지 텐드의 왕으로 모든 세계를 손에 넣겠다는 공포의 대왕이다. 외형은 벽에 묻혀있지만 그 존재감은 묻히지 않는 악명 높은 토지랜드를 상징하는 사악한 왕이다. 상반신만으로도 상당한 크기를 자랑하는 보코와우스는 자신이 사는 토지랜드 팰리스에 아련하는 중엔 부하들을 불러 항상 질책하거나 지령을 내린다. 신경질적인 성격에 상사로 삼고 싶지 않는 타입의 인물로 소형 로봇인 게게만큼은 특별 취급으로 손자처럼 무르게 대하는 일면이 있다. 원로원은 노호토의 지배자이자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다. 한 명은 파란색과 보라색 복장을 하였고 다른 한 명은 빨간색과 흰색의 복장을 하였다. 둘 다 후드가 달린 망토와 가면을 쓰고 있는데 가면을 자세히 보면 사람 형태의 얼굴이 있는 것으로 보아 둘 다 노호토 삼인방처럼 인간형 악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둘 다 성별은 남성으로 파란 쪽은 냉정하고 과묵한 편이며 빨간 쪽은 감정적이고 잘 흥분하는 편이다. 데즈나라크 팔 세는 적인 치쿄 인간들에게는 무자비한 마왕의 면모를 보이는 동시에 자신의 백성들인 카이진과 산하 기무들을 상당히 아끼는 성군의 면모를 보이는 인물이다. 지금까지 슈퍼전대 시리즈 내 악의 조직의 수령들은 대부분 최종 결전 이전에 직접 전선에 나선 경우가 거의 없었다. 평상시에는 자기가 지켜보던 부하들을 그 성과에 따라 닥달하는 식으로 가끔 본인에게 중요하거나 흥미있는 일이 있는 경우에나 잠깐 모습을 드러내는 정도가 전부. 그러나 데즈나라크의 경우 초반부터 직접 전선에 행차했으며 직접 슈가던과 은코 소파 토호에 공격을 가했다. 심지어 고작 육 화 만에 다섯 왕국의 국민들에게 직접 모습을 드러내며 대놓고 선전포고를 가했다.
버그나라크가 아직 전성기 시절의 세력을 회복하지 못한 데다 이것은 총공격 선언이 아닌 삼 대 비보를 얻기 위한 작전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더더욱 놀랍다. 구화에선 자신이 직접 계획을 세워 간부인 카메짐은커녕 카이짐도 없이 오로지 전투원 산하 기무들만 데리고 출전. 이마저도 킹오저를 유인하기 위해 대동한 것이었으며 기라를 제외한 네 명의 킹오저를 단신으로 쓰러뜨리고 거대 고치들을 활성화시켜 자신의 계획을 거의 성공시켰다. 자신의 백성 즉 군신 및 수하들에 대한 믿음과 애정도 상당히 깊다. 자신의 부하를 나의 동지로 칭할 정도로 수하들을 아끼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 부하가 나설 때 신뢰하며 파견시킨 한편 설령 실패한다고 해도 그들이 죽을 때마다 진심으로 분노한다. 라클레스 하스티는 그의 국민을 위하는 성군 같은 모습은 모두 가식에 불과하며 그의 본성은 오직 자신이 이룩한 금권과 권력이 전부라는 논리대로 행동하며 백성들을 그저 도구로 여기는 위선자였다. 이런 그의 특성은 타국을 대할 때 확실히 드러난다. 애당초 버그나라크의 침략에 대비한 오왕국 동맹 붙다가 전쟁으로 인해 사왕국의 힘이 약해진 때를 노려 정복해 치큐를 통일하려는 그의 계략이었고, 아무리 약소국이라지만 엄연한 한 국가의 왕인 얀마 가스토에게 나라가 침략당해 국민들이 피해를 입었다는 잘못을 뒤집어 씌우고는 그대로 무릎 꿇고 사과하라던가 공정한 재판을 위해 정보를 수집하러 온 리타에게 기라를 풀어주며 곡한을 쓸어버리겠다고 협박하는 등 외교적 결례를 보여준다. 갓 카부토를 인간을 거부한다며 복종시킨다는 논리로 세뇌시켜버렸으며 본색을 제대로 드러내면서 네 개의 왕국 전체가 자신의 휘하의 속국으로 전락하라고 협박하는 등 작품이 진행될수록 그의 악질적인 면모가 드러난다. 그러면서도 나라의 군주답게 모략을 즐겨 쓰기도 하는데 육화에서 갓쿠와 가타 제로를 이용해 킹오저를 강탈하고는 기라를 제외한 왕들의 오저 칼리버의 기능을 죄다 봉쇄해버리고는 이를 이용해 협박을 가했으며 갓스콜피온이 킹오저를 공격해 다른 왕의 슈갓들이 중독되어 버리자 이를 이용해 백성들을 선동, 기라를 다시 반역자로 몰아갔다. 이후 표면적인 협력 관계였던 카쿠라기에게 오저 렌즈와 책략으로 뒤통수를 맞아 관계가 파탄났고 십구 화에서 버그나라크 무리에게 무시당하고 다이아몬드 단짐에게 앞잡이로서 폭행당한다. 버그나라크에게 점령된 슈가덤의 한 거리에서 반역자인 기라가 버그나라크와 싸우는 모습을 목격한 백성이 라클레스의 부재를 한탄하며 라클레스에 대한 민심이 떠나기 시작했고 이십 화에서 이전과 달리 둘의 결투 재판에서 기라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결국 재판 중계 중 실시간으로 자신의 논리를 자기 입으로 외치면서 백성들 모두가 라클레스에게 등을 돌려버리고 한마음으로 기라를 응원했다. 라이니올은 이천 년 전 버그나라크로부터 세계를 구한 다섯 영웅 중에 한 명인 사슴벌레의 영웅으로 버그나라크와의 전투가 끝난 후 슈가덤을 건국한 슈가덤의 초대 국왕이자 하스티 왕조의 시조다. 현재는 죽음의 나라 하카바카의 왕으로 지내고 있다.
우충한 다그데드 두자르단은 재미를 추구하는 발랄하고 가벼운 성격으로 멋지게 등장해놓고 번역기를 설정하지 않아 번역기를 만지작 거리거나 연설하다가 기라에게서 거절을 듣자 예상치 못했는지 이힝이라고 놀라고 예능 사회자 마냥 행동하는 듯 굉장히 폼 깨지는 모습을 보여준다. 자신의 방에서 부하들인 우충 오도화들과 마치 어린아이처럼 사이좋게 놀거나 임무를 수행한 우충 오도화를 반갑게 맞이하는 등 살가운 모습을 보이고 작전 실패 시에도 온몸을 테이프로 묶어두고 가볍게 구타하는 정도의 체벌로 그친다. 다만 자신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을 불쾌하게 여기는 것인지 기라가 자신의 이름을 잘못 불렀을 때와 우충 오도화의 작전이 실패했을 시에는 정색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또한 우주저 스케일의 능력과 반대로 어린아이 같아 순수하면서도 쉽게 토라지고 철없는 면모도 있는데 평상시에는 그네와 놀이기구를 가지고 놀며 삼십일 화에서 기라를 제외한 킹오자 오인조가 몰카로 치큐인들에게 다그데드가 흑막임을 밝히자 임금님 전대 따위는 재미없어졌다고 삐진 모습을 보였으며 본인의 방으로 돌아와 어린아이가 투정을 부리듯 재미없다고 떼를 썼다. 도무신 데보스는 임금님 전대 킹오자 이 장에 등장하는 데보스의 새로운 모습이며 데보스군의 새로운 수량이다. 외형은 장수풍뎅이를 모티브로 하여 접절신의 모습에 두꺼운 갑옷을 둘러입힌 형태로 되어 있다. 이름의 도무신은 일본어로는 카부토부신이라고 읽는데 장수풍뎅이의 일본 명칭인 카부토무시를 고려한 말장난이다. 접절신 데보스와 마찬가지로 도증식으로 자유자재로 거대화하는 것이 가능하며 무기인 대검, 대보소드에서 전국 무장과 같은 호쾌한 검기를 내뿜는 기술인 비틀레이드가 특기다. 브레이브를 체내 흡수해 스스로의 파워로 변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접절신 때보다 사 센티미터 작고 오 킬로그램 가볍다.